안녕하세요. 민 아로마 힐링의 강민서입니다. 어, 제가 가만 오늘 생각을 해보니까 정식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카메라 앞에 이렇게 앉으면 부자연스럽고 자연스럽지가 못하고 제 머릿속에 있던 말들을 다 날려버리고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막 그런 상황이 되네요. 되는데 저는 지금 왜 구독자 수가 한 몇천 명, 몇만 명, 몇십만 명 이래 되시는 분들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는 거 보면서 저는 언제쯤 저렇게 될까 하는 부러움을 항상 가진답니다. 가지는데 앞으로 많은 노력을 해서 그분들 못지않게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마음껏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을 거예요. 조선일보가 주최를 하는, 매년 주최를 해서 어, 올해의 브랜드상을 이렇게 선정하는 그 상, 그런 브랜드상 시, 어, 시상식에서 저희 도테라 코리아가 대상을 수상한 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죠. 알려드렸는데 제가 또 오늘 또 새로운 사실을, 물론 며칠 전에 알게 된 건데 또 이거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몇 번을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지금 뭐 먼저 선정순위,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알려드려야 되는 선정순위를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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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얘가 지금 오늘로서 밀린 거예요. 밀렸는데 어쨌든 여러분에게 알려드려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이렇게, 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엇이냐 하면, 어, 우리나라도 그런 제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미국에는 그런 게 있답니다. 어, 이 내용을 제가, 음, 잘 모르는 거라서 조금씩 봐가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에는 Consumer Report라 해서, Consumer Report라 해서, 어, 일성화된 제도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일반 소비자들이 마켓에 가서 유명한 제품 몇 가지를 산출을 하는 거예요. 무작위로 산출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평가를 하는 그런 제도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제삼자 기관이 객관성을 가지고 평가를 진행하기 위해서 만든 뭐 그런 제도가 있다 합니다. Consumer Report라 해서. 그래서 얼마 전 미국에서도, 미국에서 에센셜 오일, 그러니까 아로마 오일을 대상으로 그 Consumer Report 그 단체, 그러니까 제삼 기관 단체에서 무작위로 마켓에서 제품들을 이렇게 수거해 갔다고 합니다. 수거를 해가서, 어, 어떤 테스트 부분을 테스트를 하고 그 테스트 결과를 발표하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얼마 전에 미국에서, 음, 아로마 오일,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그 무작위로 이렇게 가져갔다고 해요. 열한 개 업체 거를 어, 갖고 갔는데, 어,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사진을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몇 가지? 한 세 가지, 세 가지 정도 사진을 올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금 저희 도테라 코리아에서 이렇게 공문적으로 나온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도테라, 미국 도테라 본사 측으로 온 공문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지금 올라가는 거는 그 공문을 한글로 해석을 한 겁니다. 제가 해석은 한 거 아니에요. 저 그렇게 영어 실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완전 왕왕왕왕 초보라서 저는 영어를 잘 모른답니다. 그래, 음, 이렇게 해놓은 거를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열한 개 업체에서 열한 개 업체의 에센셜 오일을 이렇게 무작위로 뽑아가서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검사를 했는데 도테라, 그러니까 미국 도테라인 거죠. 어, 도테라 미국 본사, 본사에 있는 그 아로마 오일을 가져간 거죠. 그리고 다른 회사 열 개 회사를 가져가서 총 열한 개의 회사 제품을 가지고 가서 그 컨슈머 리포터라는 그 단, 그런 제도, 그러니까 제삼 기관의 단체에서 무작위로 뽑아가서 에센셜 오일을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테스트를 해, 해서 공문이 오기를 지금 이제 공문 쫙 읽어 드릴 건데, 일단은 대표적으로 딱 하나만 집어드리면, 그러니까, 어, 불순물이 들어가 있지 않는 오일이다 하는 거를 판명을 내줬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그 공문을 영어로는 못 읽어드려요. <laughs> 제가 <laughs> 영어로는 못 읽어드려요. 제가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내년 이맘때쯤에는 영어로 전부 읽어드릴게요. 어, 이렇게 장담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쨌든 노력은 하겠습니다. 노력은 하겠는데, 음, 영어로는 못 읽어드리고 좀 전에 올려드린 사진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한 거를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화면에 아예 그냥 제 발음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보시면서 제 목소리를 들으세요. 목소리 들으시라고 제가 화면 전체에 공문, 우리나라 그, 어, 번역으로 된 공문을 올려놓을게요. 아까 그 사진 세 가지 중에 마지막 거 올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어, 도테라 리, 리더 분들께 이미 소식을 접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독립 소비자 단체로 잘 알려져 있는 컨슈머 리포터 그룹이 이 그룹이 전문 오일 기업 열한 개사 각 삼 종의 에센셜 오일에 대한 심층 블라인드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어, 블라인드 테스트라는 거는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눈을 가리고 어떤 브랜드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눈을 가린다고 할 수도 있지만 또 이 택을 뗄 수도 있겠죠. 어느 회사 제품이라는 거를 모르기 위해서 택을 떼서 그냥 완전 공병에 할 수도 있겠고 눈을 가리고 할 수도 있겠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이는 도테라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독립기관의 품질 검증 테스트이며 예상대로 도테라 오일 삼 종 모두 불순물이 전혀 없다고 판명된 몇 안 되는 오일이라는 결과가 발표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보고서는 연구팀, 보고서는 연구팀은 테스트와 리서치를 진행하는 데 있어 육백 시간 이상을 소모, 소요했다고 밝히며 도테라에 대해 특히 테스트 결과 도테라 에센셜 오일이 시장에서 최고, 어, the best의 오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도테라가 추구하고 있는 지속적이고 담대한 품질 최우선주의 원칙이 다시 한번 확인된 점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도테라 에센셜 오일은 식물에서 조심스럽게 증류된 뒤 순도와 효능 모두, 어, 순도와 효능 모두에 있어 업계에서 가장 엄격한 테스트를 거쳐 생산되는 순수 방향성 추출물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철저한 품질 테스트를 의미하는 CPTG 마크는 투명하고 엄격한 품질 기준을 충족하고 이를 통과한 도테라 에센셜 오일 제품에만 적용됩니다. 또한 이 보고서는 에센셜 오일 시장에서 불순물 혼입에 대해 높아진 우려가 사실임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물론 보고서에 언급된 도테라에 대한 모든 내용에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에센셜 오일 시장에서 이미 검증, 검증된 선두주자로서 도테라는 에센셜 오일을 자발적, 독립적으로 테스트하고 불순물이 함유된 에센셜 오일을 판매하는 회사를 밝혀내고자 하는 모든 단체를 존중합니다. 도테라는 또한 선두 에센셜 오일 브랜드들의 품질 및 테스트 절차 등에 대한 본 보고서의 편견 없는 블라인드 열거, 연구 결과뿐만 아니라 잠재 고객들을 위한 관련 기업 연혁, 소비자 교육, 안정성과 지속 가능한 소싱에 대한 소싱 등에 대한 적절한 정보를 보고서에 담, 담은 것에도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읽어드렸는 거 잘 들으셨나요? 잘 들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잘 들으셨으리라 생각하고, 뭐, 딴 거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뭐, 별 내용이 없었죠. 그냥 열한 개 업체, 그러니까, 어, 컨슈머 리포터라는 그 단체에서 마켓에서 열한 개 에센셜 오일 회사 거의 삼 종, 그러니까 세 가지 오일들을 열한 개 업체 회사 거를 무작위로 뽑은 거예요. 뽑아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고 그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 도테라 에센셜 오일은 불순물이, 불순물이 들어가 있지 않은 오일이다. 그리고 CPTG 등급에 합당한 오일이다. 뭐 그런, 그리고 불순물을 첨가하지 않는 그런, 하지 않기로 하는 그런 에센셜 오일 회사의 선두주자인 회사이다. 뭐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어, 도테라에서는 그 아시죠? 제가 어, 얘기해드렸나요? 도테라 본사에서, 미국 본사에서 그 왜 전 세계적으로 사십육 개국 아로마를 추출하는 거에 있어서 원산지, 그러니까 아로마 식물이 자라는 데 있어서 효능이 굉장히 그 많은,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하면 왜 그 순무하면은 강화도라고 딱 찝잖아요. 그거는 뭐냐면 다른 데선 순무도 나겠지만 강화도에서 난 순무가 쌉싸름하면서 그 특유의 맛과 효능이 있기 때문에 강화도 순무가 알아주는 거고, 나주 배 하면은 나주 배가 다른 데도 배가 나잖아요. 우리가 뭐 여러 군데 나지만 나주 하면 배하고 떠오르는 게 뭐겠어요? 나주 배의 과육 자체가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 수분감이 높고 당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나주 배 하면 알아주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어, 아로마 오일도 뭐 우리나라에서도 왜 라벤더라는 그 식물을 키우는 농장이 있습니다. 있지만 우리나라 라벤더 오일은 알아, 알아주지를 않거든요. 라벤더 오일 하면은 저기 프랑스의 프로방스 쪽 그쪽 라벤더가 알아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효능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전 세계주, 전 세계적으로 사십육 개국에 분포되어 있는 그 원산지에서 그 식물들을 수거하는 과정에서도 이미 테스트를 많이 하지만 그 수거해와서 이 제조 과정에서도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을 폐기 처분을 한다고 합니다. 도테라는. 왜냐면은 그 CPTG 등급에 도달하지 않는 제품들은 더 이상 세, 음, 제품의 가치가 없다 해서 폐기를 시켜버린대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아니 그거는 그냥 등의 등급으로 팔 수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저만 해도 생각이 그렇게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도테라는 그만큼 제품에 있어서 아주 CPTG 등급, 치유 등급을 아주 준수하겠다는 철저한 철학이 있는 거죠. 그 철학이 있어서 그렇게 제품을 생산을 하고 또 그 생산 과정에서도 제품에, 그러니까 왜 우리가 쉽게 말을 하면 제, 그 식물이 튼튼하고 건강하고 어떤 성질을 가장 많이 갖고 있어야 아로마 오일로 추출을 했을 때도 그 효능이 나는 거잖아요. 뭐 시들시들하고 굉장히 좋지 않는 식물을 거기서 난다고 해서 채취를 한다고 나오는 오일은 그 등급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 식물도 폐기 처분을 하지만 건강하게 잘 자란 식물을 갖고 와서 제조 과정에서도 등급에 미달되는 제품은 폐기 처분을 한다고 합니다. 뽑아서 테스트를 하는 그 컨슈머 리포트라는 그 제삼 기관에서 하는 그 테스트에 우리 도테라의 오일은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았다. 그리고 CPTG 등급에 합당한 오일이다 라는 판명이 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 뭐 도테라가 오일이 뭐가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은 거야? 이거 뭐 선전을 많이 하는 거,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 뭐 너무나도 이렇게 뭐 완전히 너무 이렇게 과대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동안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이제는 오산이에요, 여러분. 그거는 이제 여러분의 생각이 이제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생각을 바꾸셔야 되는 게 이미 도테라 코리아도 올해 브랜드 대상을 탔고요. 그거는 뭐냐면 이미 그만큼의 제품의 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테스트, 그러니까 그 선정하는, 기업을 선정하는 그 기준점에 도달을 했다는 거고, 미국 본사에서도 개 업체, 열한 개 회사의 아로마 오일 중에 도테라만 있는 건 아니지만 도테라가 거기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CPTG 등급에 가장 합당한 오일을 생산하는 업체라고 이렇게 공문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심하시고 안심하시고요. 이제 도테라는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좋은 오일이라는 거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증명을 해드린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내용이 여기까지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사랑이고 에너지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여러분의 사랑과 건강과 에너지를 책임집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